안녕하세요. Hello tatting 뜨개입니다. 이번 두 번째 영상에서는 이제까지 요크로 늘림을 했잖아요. 요크 늘림에서는 보니까 원 샘플로 만들었던 것도 13cm, 그리고 지금 현재 tutorial 영상을 진행하는 것도 13cm가 되었습니다. 목둘레단 빼고 나머지가 13cm입니다. 저는 선생님 13.5cm예요? 14cm예요? 상관없습니다. 이제 다음번에 분리해서 소매 분리로 하면서 들어가게 될 건데요. 레글런 늘림을 그 전에 할 거예요. 레글런 늘림 하는 부분 영상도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레글런 늘림 들어가기 전까지 이 길이는 13cm 전이나 후나 상관없습니다. 저는 딱 떨어지는 13cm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코수만 같으면 됩니다. 코수는 현재 정확하게 265코가 나오시면 맞습니다. 그러면 코를 나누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겉뜨기 하시면서 코수를 맞추시면 돼요. 코수를 맞추는 영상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13cm를 뜨고 나시면 이제부터서는 10번 늘림 10세트를 하시고 나면 13cm 정도 나옵니다. 오버해도 상관없고 부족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이제 레글런 늘림 코수 나눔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고무단 부분 12코와 12코를 제외하고 나머지 코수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38코를 쭉 겉뜨기 하시다가 마커, 그리고 44코 겉뜨기 하시고 마커, 이제 쭉 뜨시고 겉뜨기 뜨시면서 77코를 떠주시면 돼요. 여기는 등판이 될 부분이고요. 네, 이 부분은 소매가 될 부분이에요. 역시 이쪽도 44코, 다시 이쪽은 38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코수가 나왔다면 아주 제대로 코늘림을 하시고 잘 뜨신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고무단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에서는 고무단을 저는 키가 그렇게 크지 않는 체형입니다. 그래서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은 제 연령대에서는 보통인데요. 그래서 몸판을 쭉 떠서 약 52cm 정도로 뜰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쭉 뜨다가 7cm마다 버튼홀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쭉 떠서 버튼홀 이미 하나 만들어 놨죠. 역시 또 이 버튼홀을 기준으로 쭉 떠서 7cm가 되는 지점에서 버튼홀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버튼홀 만드는 법 보여드릴게요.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해서 총 6코를 떴습니다. 꼬아뜨는 안뜨기 부분 꼬아뜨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렇게 한 다음에 한번 감아주시고 비움코 만들 거예요. 그리고 안뜨기 코와 겉뜨기 코를 마주보게 한 후에 두 코를 한 코로 잡아주시고 이 실을 비움코 느는 실을 조금 느슨하게 걸어줍니다. 조금 느슨하게 걸어주시고 겉뜨기 해주십니다. 그러면 홀이 굉장히 크게 잡혔죠? 네, 비움 무늬가 다시 안뜨기 꼬아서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턴 하시고 안뜨기, 안뜨기는 그냥 빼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겉뜨기 부분은 안쪽 면에서는 꼬아주시고 안뜨기, 꼬아 겉뜨기, 안뜨기 하신 다음에 여기 비움 하나 걸어둔 거 잘 봐주세요. 그냥 스킵해서 오른쪽으로 스킵해 주시고 난 다음에 이 실을 앞쪽으로 걸어주고 난 다음에 안뜨기 느슨하게 잡아주고 뒤로 통과 넘겨줍니다. 그럼 이 안에 비움 무늬가 굉장히 크게 잡혀요. 다시 겉뜨기, 겉뜨기는 꼬아 겉뜨기입니다. 안뜨기, 꼬아 겉뜨기, 안뜨기, 꼬아 겉뜨기. 네, 이렇게 하시면 여기 버튼홀이 잡혀요. 다음번에는 이 코를 이제 또 영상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버튼홀이 편안하게 쉽게 나옵니다. 쭉 이제 안뜨기로 쭉 가겠습니다. 몸판 안뜨기로 쭉 안쪽 면 뜨고 영상 이어갈게요.
안뜨기 끝까지 뜨시고 난 다음에 겉뜨기로 쭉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지금 현재는 겉면을 뜨고 있고요. 그렇게 하면서 버튼홀, 오른쪽 버튼홀 들어갈, 오른팔이 들어가는 면 앞판 부분의 버튼홀 부분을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꼬아 겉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실 뒤로 옮겨서 겉뜨기, 꼬아 안뜨기, 실 도로 뒤로 옮겨서 겉뜨기, 이렇게 떠주시고 나면 한 번 더 보면은 6코를 뜨시고 나면 그 다음에 버튼홀이 나오죠. 비움코 걸어 두었던 코가 나옵니다. 이 부분부터 잘 봐주세요. 한번 다시 앞쪽으로 해서 실을 한꺼번에 모아서 겉뜨기를 해주고 안뜨기, 안뜨기를 해주고 난 다음에 겉뜨기, 이렇게 해서 쭉 패턴의 흐름에 맞춰서 가주시면 됩니다. 저는 비움을 두 번 겹쳐서 했고 그것을 안뜨기로 마무리했습니다. 겉면에 뜰 때 그 영상 조금 어려우시더라도 분이 잘 봐주시면 예쁜 버튼홀을 깔끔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결코 이렇게 만드시면 안뜨기 부분을 꼬아서 안뜨기 떠주시고 뒷면일 때는 반대로 꼬아 겉뜨기가 되겠죠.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부터서는 앞에 버튼홀 부분 빼고 소매 레글런 눌림 했던 부분과 등판, 소매 부분 이렇게 분리를 했죠. 코 분리를 한 부분에서 어떻게 늘림을 레글럼을 하는지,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가장 예쁘게 메꿔지면서 예쁘게 진행이 됩니다. 그 부분 영상 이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레글런 코스 분리를 해 주었죠. 안쪽으로 뜨고 오셨으면 이제부터서는 레글런 늘림을 할 거예요. 레글런 늘림 방법, 예쁘게 되는 방법, 봤을 때 비움 없이 예쁘게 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겉면으로 봤을 때 안뜨기는 꼬아 안뜨기, 반대로 안쪽 면에서 떠올 때는 겉뜨기가 꼬아 안뜨기, 꼬아뜨기가 되겠죠. 쭉 뜨면서 마커 네 군데 넣어둔 이 부분에서 레글런 늘림하는 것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커 전까지 겉뜨기를 해오시면 마커 전코에서 겉뜨기 한번 해주시고요. 다시 그 코를 빼지 않고 살짝 꼬아서 그 코를 걸어서 다시 겉뜨기 해줍니다. 그렇게 해서 한 코를 늘렸고요. 그런 다음에 마커 옮겨주시고 다시 한번 겉뜨기 해주시고 그 코를 빼지 않고 바로 꼬아서 한 코를 더 떠주심으로 마커 전후로 한 코씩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겉뜨기 단에서만 코를 매번 마커 전후로 늘려주시면 됩니다. 네, 총 4군데에서 그렇게 두 코씩 마커 전후로 한 코씩 늘려서 총 겉뜨기 단에서 떠주시면 됩니다. 그럼 목둘레 부분에서부터 쭉 쟀을 때 앞단을 통해서 댔을 때 앞에 버튼홀을 끝점에서 시작해서 쭉 쟀을 때 21cm가 될 때까지 떠주신 후에 겉단에서만 늘려주시고 안뜨기에서는 늘림 없이 쭉 떠주시겠습니다. 그렇게 난 다음에 다음 영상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